네, 안녕하세요. 엠스티비 김 팀장입니다. 예, 오랜만에 좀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오늘 살펴볼 물건 매각 사례 청담동부터 차례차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매각 사례는요, 10월 2일 날 거래가 되었고 강남구 청담동 90-4번지입니다. 매가는 152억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1억 6,500 정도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일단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는 92평 정도, 연면적은 96평. 예전에는 뷰티 관련 업체에서 임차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신축 부지로서 명도도 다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도로가 6m 그리고 4m 도로에 좀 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까는 등고차가 있어서 신축을 하셨을 때는 이쪽이 지상으로 좀 노출되게 신축을 진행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또 옆에 김태호 PD님이 6세대로 돼 있는 주택이었는데 한 300억에 매입을 하셔서 지금 신축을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김태호 PD님이 혹시라도 뭐 하는 김에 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듭니다. 그리고 청담동 이제 압구정 로데오 보시면 좌측 기준으로는 놀고 먹고 하는 그런 상권이 즐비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성향이 많이 달라져요. 고급 다이닝이나 뭐 웨딩, 뷰티 해서 고급적인 성향으로 많이 바뀌거든요. 여기도 만약에 신축을 하게 되면 수요층도 받쳐주는 곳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자가 사용하셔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위치고요. 청담 쪽은 항상 이렇게 비싸고 덩어리가 큰데도 수요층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청담동 90-4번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잘 사신 것 같아요. 이 금액이면 너무 비싸게 사신 것도 아니고 청담동에서 물건 자체가 안 나오는데 평당 1억 6,500이면은 저는 충분히 잘 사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로 이제 소개해 드릴 매각 사례는 10월 8일 날 거래가 됐고요. 위치는 강남구 역삼동 809-1번지입니다. 그리고 거래는 127억에 되었고요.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대지는 한 48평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뭐 연면적은 47평 정도 되는데 여기도 사실상 신축을 해야 맞는 물건인 것 같고요. 이게 지금 9m 도로, 6m 도로에 접하고 있고 신논현역 바로 이면으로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이제 저희가 흔히 아는 강남 먹자상권이 쭉 이루어지는 초입에 좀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신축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이 건물이 지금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없어서 신축하시게 되면 대로변에서도 보이게 되는 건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항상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라서 신축하셨을 때 뭐 임차 걱정은 없는 그런 상권이죠. 그리고 역삼동의 809-1번지 같은 경우에는 신논현역 바로 이면이라는 이점도 있고 코너라는 이점도 있고, 그리고 이제 먹자 상권의 출발점이잖아요. 요것도 제 생각에는 나쁘지 않게 매입하신 것 같아요. 먹자 상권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2억 6천이면은 뭐 과거와 뭐 비례해 봤을 때 그렇게 높게 책정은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례로 소개해 드릴 물건은요, 잠원동 21-1번지입니다. 요것도 거의 신사역 바로 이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가 도로는 10m, 8m에 좀 접하고 있어요. 또 역세권이지만 성향이 저희가 흔히 아는 신사 이쪽이랑은 결이 좀 다르죠. 이쪽은 사무실도 있고 게장골목이라 그래가지고 이쪽에 좀 있는데, 그래서 먹자 상권이랑 오피스 상권이랑 좀 공존을 같이 하는 상권이죠. 요게 제가 알기로는 매도자분께서 좀 사정이 있으셨어요. 이제 갈아탈 물건을 좀 매입을 하기 위해서 조금 본인이 매입하셨던 거 매입 원가에 훨씬 못 미치게 빠르게 거래를 좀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200억부터 출발해서 195억까지 떨어졌다가 최종적으로는 182억에 거래가 됐고요. 대지는 106평으로 굉장히 신축하기에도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그래도 1억 7천이면 어찌됐건 매도자분이 애초에 계획하셨던 금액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사신 게 맞긴 하지만 조금 더 저렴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매각 사례는 제가 전에 저희 대표님이랑 임장을 나갔을 때 걸었었던 거리죠. 이 도산공원, 루이비통이 임차해 있는 곳 위쪽에 이제 여기가 평당 3억에 팔렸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하우스 도산이라고 이제 젠틀몬스터, 누데이크 이렇게 임차해 있는 건물이 3억 5천에 좀 거래가 됐어요. 일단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686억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3억 5천입니다. 대지는 195평 정도 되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것도 젠틀몬스터에서 매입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대표님 성향이 화끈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거래된 이유가 본인이 필요에 의해서 매입을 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뭐 이거는 딱히 잘 산 것 같다 못 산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본 매각 사례 중에서는 그래도 좀 잘 사셨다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청담동 90-4번지가 매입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도 평당 1억 6천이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청담동 자체는 예전부터 이제 다들 그쪽에 임차를 하고 싶어 하시고 또 고급적인 성향을 추구하는 임차사들이 많이 모여지는 곳이기 때문에 임대 걱정도 좀 없으실 것 같고, 또 지하층까지 많이 파시면 또 연면적도 많이 더 찾아서 활용하시게 되면은 뭐 자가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임대 놓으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이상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매각 사례를 다루게 됐는데, 그래서 다음에는 더 재밌고 괜찮은 매각 사례로 금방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엠스티비의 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